자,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준목님 한번 인사하고 오늘 말씀 볼게요. 자, 한번 자, 앞에 보시고 우리 준목님 한번 인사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렘넌트들. 자, 오늘 제목 한번 준목님 따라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오늘 제목이 좀 기네요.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아람 시대를 이긴 제자들, 숨겨진 제자들. 네, 오늘 이제 아람 시대 마지막 이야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엘리야부터 엘리사, 오바댜, 오늘 이제 아람 시대 함께했던 제자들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성경 구절은 따로 없고 바로 오늘 안 주셨어요. 자, 그래서 <laughs> 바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짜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 사람 왜 이래요? 지금 이 사람 왜 이럴까요? 배가 아픈 걸까요? 어떤 걸까요? 배가 고파요, 지금. 그치? <gasps> 저기 봐. 영어도 알아들어요? 자, 여기 봐요. 꼬르륵 이래서, 그치? 배가 아픈 게 아니고 배가 고프대요. 우리가 왜 배가 고파요? 밥을 안 먹으면, 뭘 아무것도 안 먹으면 배고파. 그쵸? 또 너무 재밌게 놀았어. 막 뛰놀고 놀다 보니까 어때요? 어느덧 배가 고파져. 그쵸? 자, 배가 고프면 어때요? 힘이 있어 없어요? 많이 있어요? 배가 고프면 힘이 없죠? 힘이 없어서 어때요? 놀 수 있어? 놀 수 없어요? 놀 수 없어. 놀다가도 배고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밥 먹어야 돼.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이거 봐. 우와, 엄청 좋아하고 맛있는 거를 잔뜩 먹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배가 이제 우와, 배 부르다. 야, 배가 엄청 땅빵해, 그치? 배가 엄청 불러요. 자, 이제 배가 많이 먹어서 배가 불러요. 그럼 어떻게 놀 수 있어요, 없어요? 놀 수 있죠. 이제 활동도 할 수 있고 놀 수도 있고. 바로 뛰면 안 돼요. 아, 힘이 막 생겨. 그쵸? 이렇게 우리가 밥을 안 먹으면 힘이 없어. 그치? 우리 맛있는 것만 먹어도 힘이 생겨요. 그쵸? 또 보세요.
자, 이거 봐. 이거 뭐야? 어떤 사람은 몸이 엄청 커. 우와, 막 팔이 막 엄청 두꺼워요. 어떤 사람은 몸이 어때요? 작아요. 그쵸? 와, 이 둘 중에 누가 힘이 있을까? 몸이 막 큰 사람, 그치? <gasps> 이거 뭐예요? 목사님? 자, 보세요. 운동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운동을 많이 하면 몸이 막 커지고 단단해져. 건강해져. 그치? 근데 운동을 안 해. 막 집에만 있어. 밖에도 안 나가요. 놀이터 놀지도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 몸이 약해져요. 그쵸? 그래서 운동을 하면 몸이 건강해지고 튼튼해져요. 그래서 봐봐. 야, 이 사람 봐봐. 그래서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야, 이렇게 건강해졌어요. 그쵸? 이게 바로 뭘까요? 이게 바로 눈에 보이는 힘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맛있는 거 많이 먹어도 힘이 생기고 운동에도 힘이 생겨요. 그쵸? 이런 거 뭐예요? 눈에 보이는 힘. 우리 보통 무슨 얘기를 해요? 눈에 보이는 힘을 얘기해요. 우와, 저 사람은 몸이 튼튼해. 저 사람은 달리기도 잘해. 저 사람은 몸이 건강한 거 많이 먹어. 이런 우리는 눈에 보이는 힘을 많이 얘기해요. 근데 오늘 아람 시대 제자들은요, 눈에 보이는 힘보다 다른 힘을 갖고 있었대. 오늘 그 말씀을 볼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우리 기억하나요? 이 우상을 좋아하는 무슨 왕이에요? 우상을 좋아하는 아합 왕. 그쵸? 아합 왕과 결혼한 이세벨 왕비도 우상을 너무너무 좋아해. 그래서 우상 만들고 우상 섬기게 하고 그런 왕이었어. 그때 누가 있었어요? 그때 똥이 아니고 오바댜. 오바댜가 있었어. 이 오바댜 누구예요? 기억해요? 아합 왕을 섬겨야 돼요. 아합 왕을 지켜야 돼요. 그쵸? 아합 왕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 누구예요? 오바댜였어요. 근데 그래서 오바댜가 또 어떤 일을 했는지 알아요? 아합 왕이 살고 있는 집을 지켜야 돼.
아합 왕이 사는 왕궁을 지켜야 돼. 그치? 너무 중요한 일을 하고 있었죠. 그럼 어떻게 됐을까? 항상 왕이 오바댜를 찾았을까 안 찾았을까? 찾았지. 오바댜 딴 데 갈 수가 없어. 항상 아합 왕을 지키고 있어야 돼. 근데 이 오바댜가요, 뭐 했는지 알아요? 이거 봐봐. 동굴에다가 이 아합 왕이 미워하고 싫어하는 하나님 믿는 선지자들을 숨기고 키웠어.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야. 100명. 우리 유치부보다 많아요. 그렇죠? 100명이나 이 오바댜가요, 숨기고 키웠어. 100명. 100명이나, 그렇지? 신기하죠? 어떻게 오바댜는 아합 왕을 섬기면서도 100명을 숨길 수 있었을까? 너무 신기해. 그치? 원래 어때요? 눈에 보이는 힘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할 수 없어. 그쵸? 반드시 겁을 먹거나 포기하거나 그랬어야 되는데요. 오바댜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있었던 거예요. 또 보세요. 자, 이거 누굴까요? 자, 한번 눌러주세요. 자, 얘 누구예요? 엘리야. 그쵸? 엘리야 누구예요? 우상 섬기는 선지자들과 어땠어요? 붙었어요. 그쵸? 누구의 기도가 응답하는지 850명과 붙었어. 그쵸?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 우상 선지자들이 막 자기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신들에게 막 제사하고 기도했어. 근데 어떻게 했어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근데 엘리야가 기도할 때 어떻게 됐어요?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순식간에 저 우상 섬기는 선지자들을 이겼어요. 그렇죠? 몇 명과 싸웠어요? 이게 엘리야가 850명과 붙어서 혼자 싸워서 승리했어요. 자, 한 명이랑 850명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야 돼요? 850명. 그치? 이게 바로 눈에 보이는 힘이에요. 근데 엘리야는 한 명인데 850명을 이겼어. 승리했어. 이게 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오늘 그걸 가지고 가야 돼요. 그렇죠? 또 보세요. 얘 누구예요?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을 이것 봐. 아람 나라 군대가 완전 애워쌌어. 그렇죠? 자, 엘리사는 군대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어.
엘리사 성에는 도단성에 왕이 있어 없어요? 왕도 없어. 그럼 누가 이겨야 돼요? 아람 군대가 당연히 이겨야 돼. 맞아. 그게 눈에 보이는 힘이에요. 그런데 어땠어요? 하늘에서 불말 불병거가 내려오면서요, 아람 나라는요 싸우지도 못하고 도망갔어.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에요. 이게 바로 아람 시대 살린 제자들이 가진 힘이었어요. 이들은 이 눈에 보이지 않는 힘, 이게 어떤 힘일까요? 첫 번째로 이들은요, 흑암이 뭔지 알고 있었어. 그치? 흑암을 막기 위해 나를 부르셨다는 걸요, 분명히 알고 있었어. 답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거 봐봐요. 이 아합왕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우상이 가득한 시대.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도 우상에 빠진 시대. 근데 뭐예요? 나라는 더 강해진 것 같지만 반드시 이스라엘 나라에 흑암이 덮이고 분명히 재앙이 오게 돼 있어. 왜 그래요? 사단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바댜와 엘리야는요, 아합 왕이 두려울 수 있지만 두렵지 않았어. 그치? 도망가거나 포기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왜 그래요? 이 흑암을 막아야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흑암 막기 위해 복음을 가진 오바댜와 엘리야를 부르신 걸 딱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승리할 수 있었어요. 또 보세요. 이 엘리사는 어땠을까요? 이것 봐봐. 아람 나라 봐요. 아람 나라는 마음에 안 들면 막 군대 끌고 와서 나라를 빼앗고 공격해. 어떤 힘으로? 저 아람 나라가 섬기는 우상의 힘으로, 그 어두움의 힘으로. 그래서 엘리사는 어땠어요? 이 흑암 배경들을 알았어요. 이 우상 배경이 나라를 공격해서 복음을 무너뜨리고 어둠 속에 빠뜨리는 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엘리사는요, 어떻게 했어요? 도단성에서 제자들을 준비했어요. 그렇죠? 자, 이런 분명한 답을 가지고 우리도 이걸 딱 갖고 있어야 돼요. 내가 왜 문제를 당하고 있지? 왜 우리 집에, 우리 나라에 왜 지금 큰 어려움이 오지? 근데 우리 답이 없으면 겁을 먹거나 도망가거나 포기해야 돼. 아, 근데 하나님이 이 어려움과 흑암 올 수밖에 없는 이 재앙 속에 나를 복음 가진 렘넌트로 부르셨구나. 그 분명한 답을 가지고 있으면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힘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들은 두 번째 뭘 가지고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이 흑암 속에서 구원하신 능력과 언약을 알았어요. 이것 봐요. 이게 뭐예요? 자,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그 언약이 뭐예요? 세빈아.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 언약이 뭘까요? 여자의 후손. 그렇죠? 그 언약을 주셨어요. 그렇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완전 흑암 속에 빠졌어요. 아무도 흑암 속에서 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뱀의 머리를 깨뜨리시는 여자의 후손, 그 언약 주셨어요. 그렇죠? 요셉이 애굽에서 이걸로 승리했어요. 이 언약까지 요셉이 애굽과 세계에 오는 재앙을 막을 수 있었어요. 그렇죠? 이 아람 시대 제자들은요, 지금 너무 어렵고 다 죽임당하고 복음 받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지만 분명히 요셉에게 역사하셨던, 애굽 시대에 역사하셨던 여자의 후손, 그 언약과 능력을 붙잡았어요. 또 보세요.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누르고 있던 노예 운명, 그 노예 흑암, 그게 언제 무너졌어요? 희생 제사 언약 붙잡을 때 그 능력을 엘리야와 엘리사, 오바댜는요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 능력은 지금도 나에게 역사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언약을 놓치지 않았어요. 그렇죠? 시대는 바뀌었고 왕도 바뀌었고 아주 오래전 이야기인 것 같지만 그 말씀은 영원해요. 그 언약은 지금도 능력으로 역사해요. 아람 시대 제자들은요, 이 언약을 딱 붙잡은 거예요. 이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엘리야는 내가 나에겐 이유가 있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이 흑암 막을 수밖에 없는 언약의 능력을 붙잡고 있었으니까 어떻게 해요? 기도하면 어떻게 돼요? 흑암이 완전 무너지는 걸 알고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혼자서 850명, 숫자가 문제가 아니에요. 흑암이 완전 무너졌어요. 그렇죠? 또 어떻게 됐어요? 엘리사는 어땠어요? 내가 언약 갖고 있기 때문에 아람 군대도 나를 해칠 수 없는 걸 알았어. 언약 가진 나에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늘의 군대와 하늘의 천사를 보내서 응답하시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큰 위기 속에서도 도단성에서 이런 엄청난 영적 배경, 그 힘을 누렸던 거예요. 그렇죠?
렘넌트들, 오늘 우리는 이 아람 시대의 제자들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을 우리 누리면서 가야 돼요. 지금도 아람 시대처럼 흑암 세력이 왕들, 공중권세를 딱 잡고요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힘으로 어둠을 세상 속에 덮고 있어요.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은 이 흑암을 막기 위해 하나님이 복음 가진 렘넌트로 부르신 거예요. 내가 왜 우리 집에, 내가 왜 그 어린이집에, 그 현장에, 내가 왜 이 미래를 두고 내가 살아갈까요? 하나님은 다른 왕이 할 수 없어. 그렇죠? 아합 왕도 흑암에 잡혀 있어. 그렇죠? 저 선지자들도요 흑암에 빠져 있어요. 그렇죠? 렘넌트가만 다가올 재앙과 흑암을 막을 수 있어요. 그런 복음 가진 렘넌트로 나를, 유치부 렘넌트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 흑암을 이길 힘은 어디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낙심할 필요도 없어요. 속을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언약만 다 붙잡고 있으면 돼요. 그렇죠? 모든 흑암을 멸하신 그리스도 언약, 그것이 내 안에 나의 주인으로 함께하세요. 그렇죠? 그 이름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요. 그 이름은 만물을 복종하고 마귀를 멸하는 그 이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도의 힘만 딱 누리면 돼요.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언약과 생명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기도하면요 이렇게 성령의 능력을 누릴 수 있어요. 그렇죠? 이게 바로 시간을 넘어 공간을 넘어 시공간 초월의 힘으로 역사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보좌의 힘과 배경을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나는 여기 있지만 하는 시공간 초월로 역사하는 보좌의 힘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자, 이 언약 가지고 아람 시대 살린 제자들처럼 우리 승리하는 유치부 렘넌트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말씀 기도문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게 해주세요. 언약 붙잡고 기도의 힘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 우리 이번 주 암송할 성구 출애굽기 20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찬트송으로 우리 들어볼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3절 4절 말씀.
네, 자, 오늘 이번 주 성구예요. 자, 하나님 말씀하셨죠? 우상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이렇게 우상 흑암막을 렘넌트로, 우상 속에 있는 사람 친구들 살릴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이 언약 가지고 한 주간 말씀 암송하는 시간 되어요.